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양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이라는 찬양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양합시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어느덧 한 주를 다 보내고 내일 거룩한 주일을 바라봅니다. 이 한 주 동안도 저희를 인도하시고 여전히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의 동산 성도들이 이 한 주를 살아오며 주님의 귀한 능력과 돌보심을 체험한 한 주리라 믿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귀한 능력, 놀라우신 능력, 창조하시고 그리고 운행하시고 모든 것을 선하게 결정하시며 그 뜻 가운데 두시며 일 점 일 획이라도 땅에 떨어짐 없이 다 이루신 하나님의 권능을 저희들이 믿게 하시고, 저희들의 믿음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체험 속에서 나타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기적을 크게 바라는 것은 아니라 살아있는 이 자체만으로도 기적인데 말씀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서도 일어나기를 그런 믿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상상 속에서 이루어지거나 사상과 관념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나타나고 드러나고 그렇게 이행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이로써 증거를 가짐으로 우리의 믿음은 더욱 굳세어지고 우리의 전함도 강함이 있는, 우리의 전함이 보고 듣고 그리고 만진 바로 이루어지는 하나님 놀라운 전파가 저희들에게 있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해 주시고 성령의 일들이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 속에 일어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안에 이루어가며 나누어가며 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한 주 동안 살아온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주께서 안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오늘이 있게 되었으니 내일 거룩한 주일 우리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찬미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예배가 우리에게 충만한 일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프고 병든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주님, 주님께서 명하여 질병이 떠나며 건강을 회복하여 주의 귀한 일을 이루며 하나님의 귀한 능력을 전하는, 또한 이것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한 역사가 되는 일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한 주 동안 공부하느라, 나라를 지키느라, 직장에서 애쓰느라 이 일 저 일로 번민하며 고민하였을지라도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 함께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으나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요 우리에게 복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그저 말씀을 감사함과 순종하는 마음으로 듣고 우리의 마음에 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어느덧 한 주가 또 이렇게 흐르게 되었습니다. 참 무심하고 빠른 세월입니다. 이 세월은 고장도 없다고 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물 흐르듯 흐르는 이 세월 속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축복해 봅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이게 벽에 거는 건데요. Thinking of you라고 써 있군요. 어, 너를 생각한다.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생각하는 그 누군가. 미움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그 누군가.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가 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어, 오늘 여러분께서는 누구를 생각하는지 사랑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스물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어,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에 대한 사건이 나옵니다. 어, 이거 가능합니까? <laughs> 어, 천지를 지으신 분이 못하실 게 뭐가 있겠습니까? 어, 그런데 읽을 때마다 참 신기하고 여기 제자들처럼 저도 두렵고 어, 놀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겠는가. 어, 요즘은 이제 뭐 영화 같은 것을 찍으면서 어, 컴퓨터 그래픽, 씨지라고도 하죠. 씨지나 또는 많은 어, 특별한 도구들을 통해서 불가능한 것들을 가능하도록 영상으로 담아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종의 조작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조작이 아니니 두려울 수밖에요. 조작도 무섭고 두렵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메리카 갓 탤런트라고 하는 어, 그러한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어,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합니다. 그 중에 특별히 이제 마술사가 있는데요. 아, 그 마술사 대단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시죠. 어, 책상 위에 검은 판을 놓고 카드와 동전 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마술을 하는데 그 마술의 부드러움이 장난 아닙니다. 마술은 일종의 눈속임이지 않습니까? 분명히 눈속임인데 보고 있어도 어, 우리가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이게 속고 있다기보다 실제처럼 보여지는, 어, 그래서 막 눈이 동그랗게 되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천천히 돌려보았는데도 어, 이 알 수가 없을 정도로. <laughs> 자, 이런 조작되는 일에도 우리는 깜짝깜짝 놀라는데 조작이 아닌 일에 이 제자들은 얼마나 놀랐을까. 사건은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으로 많은 사람을 먹이고 이제 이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는데 제자들을 먼저 보냅니다. 너희는 먼저 가라. 내가 이 사람들을 어, 내가 돌려보내겠다. 제자, 아, 아닙니다. 우리가 돌려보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는데 어, 예수님께서 돌려보내겠다 하시고 제자들은 어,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돌려보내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가십니다. 아, 한껏 들뜰 수 있는 분위기죠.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입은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고 나면은 어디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못해도 뭐 술 한 잔 할 수 있는 그런 회식할 수 있는 분위기인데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먹고 마심의 회식보다 기도하는 회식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좋은 일 또는 어 뭐 우리에게 씁쓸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어 기도의 자리를 잊지 않는, 기도의 회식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튼 그렇게 기도하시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형편을 보게 됩니다. 근데 밤이 깊었고 밤 깊은 상황에 배를 타고 가는데 열심히 배를 안 저었는지 음, 배가 가다가 바다 중간에 갈릴리 호수 중간에 서게 됩니다. 아무리 노를 저어서 예수님이 지시한 곳으로 가려고 하는데도 이게 가지 않는 겁니다. <laughs> 바람이 역풍이라 너무 힘든 거죠. 그런 상황에 예수님이 보시고 제자들에게 물 위로 걸어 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지나갑니다. 배에 스쳐서 딱 지나가는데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한, 한밤중에 캄캄한데 <laughs> 어, 이게 뭐 바람이 확 불고 막 물결도 장난이 아닌데 뭔가 시커먼 것이 씩씩씩 걸어가는데 보니까 어, 뭐 사람 같기도 하고 귀신 같기도 하고 오늘 성경에 유령이라고 돼 있죠. 어, 제자들이 굉장히 놀랐습니다. 뭐 소리도 질렀어요. 와, 귀신이다. 와! <laughs> 대충 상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심시킵니다. 안심하라. 내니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배에 올라타시니까 바람이 잠, 잠잔해졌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명하시고 말씀하신 곳으로 가는 제자들에게 풍랑은 웬 말이며 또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은 웬일입니까? 그리고 이 바다를 잠재우고 풍랑을 잠재우시는 예수님의 귀한 능력. 아, 뭐 그저 놀랄 수밖에 없죠. 뭐 우리도 이 일을 똑같이 당하면 우리는 뭐 간담이 서늘할 겁니다. 어, 우리는 굉장한 호들갑을 떨면서 이 사건을 막 누구에게라도 다 얘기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서 우리가 좀 유념해서 보아야 할 단어가 있죠. 제자들이 그 놀라고 두려워한 것에 대해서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제자들이 둔해졌다. 조금 전에 예수님께서 엄청난 능력으로 많은 사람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었는데 지금 당장 닥친 이런 어, 뭐 현재의 사건이죠. 현재 닥친 일로 인해서 먼 미인 과거도 아니고 조금 전에 어제 저녁에 있었던 일조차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둔함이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제자들을 고발합니다. 근데 이런 둔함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없겠습니까? 우리는 다른 일에도 그렇고 특별히 신앙에 있어서도 우리는 참 둔할 때가 많습니다. 목회를 하고 있는 저도, 목사인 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오늘까지 인도하신 많은 사건과 기적들을 간증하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고 내심 내 마음에 귀한 복으로 받기도 하는데 당장 내게 닥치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가끔씩은 의심 한번 해보는, 의심의 일기장을 열어서 한 번쯤은 읽어보는 그런 일들이 저에게도 있어 참 부끄럽습니다. 그러면 마가가 전하는 대로 오늘 성경에 그렇게 나오는 것처럼 저도 둔하게 되는 것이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더라. 도리어 둔하여졌더라. 어, 너무 민감한 것도 문제지만 둔한 것도 문제인 것이죠. 어, 옛말에 그런 것이 있습니다. 곰, 어, 여우하고는 살아도 곰하고는 못 산다. 둔한 사람하고는 못 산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 자, 여러분 조금 어설픈 그런 비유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좀 여우 같은 믿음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너무 둔해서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우리의 현실이 어려워지고 어, 또 피폐해지면 우리 예수님의 능력을 잊, 음, 믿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일은 없어야 되겠죠. 예수님이 하시던 일을 제자들은 보고도 이렇게 깨닫지 못하고 둔해졌다니 우리는 보지 못하고 성경으로만 믿고 보는데 우리에게는 더 그렇지 않겠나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역으로 뒤집으면 보고도 못 믿는 자가 있지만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있으니 만지지도 않고 직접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한 간접적인 믿음인 우리가 더 복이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전적으로 기대어 본다면 우리는 제자들보다 더 예수의 능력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예수님의 능력은 어디까지 갑니까? 죽은 자를 일으키는, 사망을 집어삼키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우리 예수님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하나님, 그런 예수님, 그런 성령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허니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오늘 우리의 심기를 다시 한번 다지고 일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장난질해서는 안 되겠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도무지 믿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믿읍시다. 사람도 믿는데, 기계도 믿는데, 그쵸? 전기 밥솥에 버튼을 믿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다. 아, 우리는 엄청나고 큰 기적들을 이루며 사는 세상입니다. 생각해 보면 모래가 가볍지만 그 모래가 바다에 가라앉는데 그 모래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나게 큰 배를 띄우는 세상 아닙니까? 돌 하나도 하늘로 날리기 어려운데 많은 사람을 태워서 하늘로 날아다니게 하는 세상 아닙니까? 이렇게 본다면 하나님의 능력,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 권능을 우리가 믿지 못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을 뒤집어 믿음으로 나아가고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전능하심을 믿고 나가는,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 전혀 없네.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그렇죠? 그런 찬양이지 않습니까? 우리 아까 불렀던 찬양처럼. 자, 여러분, 우리 그런 찬양, 그런 믿음, 그런 신앙으로 승리하는 말씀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막연한 믿음, 가꾸어지고 우리의 마음에서 생각나는 믿음이 아니라 실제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이니 하나님의 능력을 빗대어 일어서게 하시고 뛰어가게 하시고 날아다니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꿈이 사사로운 꿈이 아니며 먹고 마시는 꿈이 아니며 흔히 하는 말로 쓸데없는 꿈이 아니라 영원하고 생명력 있는 큰 꿈을 이루며 살아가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